한때 이집트가 한국산 K9 자주포를 사고 싶어서 안달이 났을 때 거래가 엎어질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차군단 독일이 자기네 엔진을 한국 무기에 쓰는 걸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2025년 지금 이집트 사막에는 보란듯이 K9 자주포 200여 대가 깔려 있습니다. 독일이 길을 막았는데 어떻게 수출했냐고요? 한국인 특유의 오기가 발동했거든요. 더러워서 안 쓴다. 우리가 만든다. 독일의 코를 납작하게 누르고 국산 심장을 달고 사막을 지배하게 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집트가 처한 상황부터 좀 알아야 합니다. 이집트 하면 사막이죠. 여기 온도가 55도까지 올라갑니다. 우리가 사우나 들어가도 숨이 턱턱 막히는데 쇳덩어리인 탱크나 자주포는 오죽하겠습니까? 게다가 더 무서운 건 미세 모래입니다. 이 사막 모래가 얼마나 곱냐면 엔진 틈새란 틈새는 다 파고들어서 기계 안을 갉아먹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폐에 시멘트 가루가 들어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동안 이집트와 중동 친구들은 가성비는 중국이지 하면서 중국산 자주포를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야, 포 쏴 하면 잠깐만요, 엔진 과열됐어요 이러고, 야, 이동해 하면 모래 껴서 바퀴 안 굴러가요 이러는 겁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더니 이건 비지떡도 아니고 그냥 모래떡이었던 거죠. 미국산 M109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원래 시원한 유럽이나 미국 땅에서 놀던 애라 이 뜨거운 사막에 오니 맥을 못 춥니다. 사거리도 30km밖에 안 돼서 적들이 40km 밖에서 약오르지 하고 도망가면 그냥 구경만 해야 했습니다. 이집트 포병들이 답답해할 만도 하죠. 결국 참다 못한 이집트가 한국의 한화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거기 사계절 다 겪어본 한국 맞죠? 우리 사막에서도 쌩쌩 달리는 놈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돈은 준비됐습니다. 한국 기술진들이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했겠습니까? 아, 고객님이 원하시면 만들어야죠 하고 바로 연구실 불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탄생한 것이 바로 이집트 맞춤형 모델 K9A1EGY입니다. 이름 뒤에 붙은 EGY는 이집트 전용 모델이라는 뜻입니다. 이 녀석은 그냥 색칠만 황토색으로 바꾼 게 아닙니다. 뼛속까지 사막형으로 개조했습니다. 첫째, 엔진이 숨쉬는 콧구멍에 2중, 3중 필터를 달아서 모래먼지를 완벽하게 걸러냅니다. 웬만한 청소기도 울고 갈 헤파 필터급 기술력이죠. 둘째, 냉각 시스템을 튜닝해서 55도 폭염 속에서도 엔진이 아, 시원하다 할 정도로 열을 식혀줍니다. 셋째, 사막의 물렁한 모래 언덕에서도 빠지지 않도록 서스펜션을 강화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괴물은 사막을 제 집 안방처럼 뛰어다니며 중국산이나 미국산이 퍼져 있을 때 혼자서 40km 밖의 적을 정확하게 타격하는 기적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집트의 진짜 야심이 드러납니다.
보통 무기를 사면 고장나면 AS 해주세요 하고 끝나잖아요. 그런데 이집트는 달랐습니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우리 집에서 만들게 해줘. 기술 좀 알려줘. 이집트는 단순히 무기를 수입하는 걸 넘어서 자국 국방력을 스스로 키우고 싶어 했습니다. 주변에 워낙 험악한 애들이 많으니까요. 한국은 여기서 대인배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래요? 까짓것 같이 만듭시다. 그래서 이집트 국영 공장에서 K9을 직접 조립하고 생산하는 라인까지 깔아줬습니다. 이게 왜 대박이냐면 이집트 사람들은 자존심이 엄청 강합니다. 우리가 우리 손으로 만든 무기로 나라를 지킨다는 그 자부심을 한국이 채워준 겁니다. 이집트 국방부가 공개한 홍보 영상을 보면 아주 장엄합니다. 이집트의 손으로 이집트의 미래를 지킨다 라면서 K9이 포를 쾅쾅 쏘는데 그 밑에 깨알같이 기술 제휴 대한민국이라고 박혀있죠. 이걸 본 이집트 국민들이 역시 코리아는 다르다, 친구의 나라다 라며 열광하는 겁니다. 자, K9만 갔으면 좀 섭섭했겠죠? 한국은 여기서 세트 메뉴를 꺼내듭니다. 고객님, 사막에서 포탄 나르기 힘드시죠? 여기 자동으로 포탄 넣어주는 K10도 가져가세요. 아, 그리고 이 많은 자주포들 지휘하기 힘드시죠? 여기 디지털 두뇌가 달린 지휘 장갑차 K11도 드립니다. 이른바 K9 풀옵션 패키지입니다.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인 게 사막 전장에서는 병사가 차 밖으로 나가는 순간 타겟이 됩니다. 저격수들이 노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K10 탄약 운반차는 K9 엉덩이에 딱 붙어서 밖으로 나갈 필요 없이 기계팔로 포탄을 쏙쏙 넣어줍니다. 병사들은 에어컨 빵빵한 차 안에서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죠. 와, 세상에 이런 게 있었어? 이집트 병사들 눈이 휘둥그레질만 하죠. 여기에 K11 사격지휘 장갑차는 전장의 모든 정보를 수집해서 야, 1번 포, 2번 포, 저기 쏴! 하고 마치 게임하듯이 지휘를 내립니다. 경쟁 모델인 프랑스의 카이사르나 독일의 PGH 2000은 이런 완벽한 패키지 구성이 안 됩니다. 그냥 포만 덩그러니 있거나 지휘차는 트럭 개조해서 쓰는 수준이죠. 한국은 아예 시스템을 통째로 팔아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이집트는 왜 이렇게까지 무장하라는 걸까요? 지금 이집트 주변 상황이 장난이 아닙니다. 동쪽 시나이 반도에는 IS 테러리스트들이 숨어서 가스관 폭파하고 난리를 치고 있고, 서쪽 리비아 국경에서는 무장 민병대들이 넘어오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남쪽은 더 심각합니다. 에티오피아가 나일강 상류에 댐을 짓겠다고 해서 야, 물길 막으면 우리 다 죽어 하며 전쟁 직전까지 갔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K9 자주포 200여 문이 배치된다? 이건 게임 끝입니다. K9의 사거리가 40km가 넘습니다. 국경 근처에 딱 세워두면 테러리스트들이 얼씬도 못합니다. 야, 저거 한국산 그 괴물이다. 튀어! 이렇게 되는 거죠. 아랍권 언론들이 이집트가 이제 방어 단계를 넘어섰다. 이건 전쟁 억제력이다 라고 대서특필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재미있는 에피소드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집트 네티즌들 사이에서 작은 논쟁이 하나 있었습니다. 야, K9 좋은 건 알겠는데 저거 엔진은 독일제 아니야? 예전에 독일이 수출 승인 안 해줘서 못 살 뻔했잖아. 맞습니다. 예전엔 독일산 엔진을 썼습니다. 그래서 독일이 우리 엔진 들어간 무기 팔지마 하고 심술을 부리면 수출길이 막혔었죠. 하지만 우리 한국인들이 그걸 그냥 보고만 있었겠습니까? 더러워서 내가 만든다 하고 기어이 국산 심장을 개발해냈습니다. 이번 이집트 수출형 K9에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산 엔진이 들어갑니다. 이집트 현지 유튜버가 전시회장에서 엔진룸을 열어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건 독일제가 아닙니다. 한국의 현대화 기술 제휴로 만든 완벽한 한국산 심장입니다. 이 영상에 달린 댓글들이 아주 가관입니다. 독일 눈치 안 봐도 된다. 만세! 역시 한국은 못 만드는 게 없구나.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사막의 모래바람도, 55도의 폭염도, 그리고 독일의 견제도, 그 어떤 것도 한국의 K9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집트는 이제 K9 군단을 앞세워 아프리카 최강의 포병 전력을 갖추게 되었고, 한국은 사막에서도 통한다는 완벽한 포트폴리오를 완성했습니다. 대한민국 전차들이 이제는 전세계 험지를 누비는 생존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나라가 한국산 무기에 반해서 러브콜을 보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가슴 벅찬 소식 전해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화끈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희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